자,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반드시 외워주셔야 될 부분이죠. 소방기본법 제구 조 이 항에 따른 국고보조 대상 사업의 범위는 자, 다음과 같다. 시행령 제이 조 제일 항의 규정입니다. 다음 소방활동 장비와 설비 구입 및 설치 해서 <clears throat> 첫째, 소방 자동차. 가장 대표적인 기동 장비로서 소방 자동차. 그 다음에 소방 헬리콥터. 그 다음에 우리가 <clears throat> 소방정, 기동 장비로서 육지에서는 자동차, 그리고 공중에서는 소방 헬리콥터, 항공기가 되죠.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바다에서는 소방정, 화, 자, 화재 진압용, 이때 우리가 소방용 배가 되겠습니다. 소방자동차, 소방헬리콥터, 소방정, 가장 대표적인 기동장비 이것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소방전용 통신설비, 우리 전산설비에 관한 부분입니다. 소방전용 통신설비 및 전산설비, 그 밖에 방화복 등 소방활동에 필요한 장비. 자, 이렇게 규정되어 있죠. 자, 첫 번째 소방자동차, 두 번째 소방 헬리콥터 및 소방정, 세 번째 소방 전용 통신설비 및 전산설비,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밖에 소방복, <laughs> 소방복 아니 방화복 등, 방화복 등 소방활동에 필요한 장비입니다. 이와 같은 우리가 바로 소방활동 장비 및 설비 구입 및 설치에 대해서는 국고보조 대상 사업의 범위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국고보조 대상의 범위. 두 번째 구조는 소방관서용 청사의 건축. 소방관서용 청사라면 소방본부라든가 소방서라든가 이런 건물을 말하게 되죠. 소방관서용 청사에 대해서는 대수선은 해당되지 않겠죠. 건축에 해당되는 행위 국고보조 대상의 범위에 속합니다.